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어제부터 일박 이일 동안 정말 험난한 일정을 하고 있는데 여기 반드시, 반드시 와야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전 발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전 동구를 발전시킬 수 있는 인물 누구죠? 윤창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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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제가 어, 여기에 그 되게 대전에 반가운 얼굴들이 많아요. 그래서 왔더니 원래 대전에 가장 잘 사시는 분들, 가장 우파, 훌륭하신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살던 곳, 바로 대전 동구라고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대전 동구의 영광 다시 되살려야, 되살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진짜로 경제 전문가 우리 윤창현 후보님 같은 분이 바로 이곳 동구를 발전시켜야 됩니다. 서울대 경제학과를 나오시고 시카고대 경제학 박사를 나오신 진짜 경제 전문가. 여러분들, 결국 우리가 정치를 하고 우리가 여기에 참여하는 이유, 여러분들이 다 잘 살고 여러분들의 자녀, 여러분들 가족 모두 다 부자 되고 행복하고 윤택하게 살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다 부자가 되는 그 날을 위해서 우리가 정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옛날에 비씨카드 광고에서 김정은 씨가 했던 말이 있어요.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그렇죠? 여러분들 부자 돼야 되는 거 맞죠? 그런데 이 장철민이라는 작자는 지난 문재인 정부 때 같은 민주당이면서 무슨 일을 했는지 그동안 국비가 대전시에 엄청나게 들어오는 그 와중에, 국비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그 와중에도 동구에 대한 국비는 갈수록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아니, 문재인한테도 밉보인 저 장철민 정체가 뭡니까? 동구가 발전되려면 일단 교통 문제, 주거 문제, 그리고 놀거리, 먹거리 이런 게 많이 확충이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철민이 같은 무능한 정치인이 여기 동구에서 계속 국회의원 하면 여러분들 이 지역 살림살이 좋아지겠습니까? 여러분들 투표장에서 몇 번 찍어야 되죠? 이 번! 자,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윤창현 세 번 크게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윤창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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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내일 투표소에서 뵙시다. 승리의 그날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떻게 온지 잘 기억도 나지 않지만, 그러나 매일매일이 정말 보람있고 즐거운, 또 그러나 약간은 힘들었지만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새 제가 좀 잠이 잘 안 옵니다.
나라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심판, 심판, 심판. 총선을 가지고 심판을 하겠다고 합니다. 총선이 심판의 도구가 돼서는 안 됩니다. 만일 심판을 하신다면 우리 소득주도 성장부터 심판해 주십시오. 원전을 엉망으로 만들어서 우리 전기값을 올리고 한전의 재정적자, 한전의 적자를 심화시킨 탈원전부터 심판해 주십시오. 우리 젊은이들이 부동산부터 부동산값 올라서 얼마나 좌절을 겪고 그 일부가 전세 사기로 연결되어 지금까지도 고통을 받고 있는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도 심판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나라 빚이 얼마가 됐습니까? 육백조였던 나라 빚이 천조가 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잘못된 경제정책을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민생을 힘들게 만들고 우리 젊은이들을 좌절시키는데 민주당 뭐 했습니까? 그 잘못된 정책 그대로 다 통과시키고 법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뒤에서 박수나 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심판을 하려면 일을 시켜주십시오. 저를 심판하시면 일을 시켜놓고 나서 일을 못했으니까 심판한다, 이렇게 해야지 너는 나쁜 놈이다 심판부터 하면 제가 무슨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 년밖에 안 된 윤석열 정부를 심판부터 해놓으면 앞으로 삼 년은 뭐를 하란 얘기입니까? 말도 되지 않는 심판론이 전국의 다른 곳에 확산되지만 저는 현명한 동구의 국민 여러분께서는 심판이라고 하는 단어에 절대로 현혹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구에 정말 경제 발전이 필요합니다. 동구야말로 경제가 정말 낙후되어 있습니다. 대전 다섯 개 구 중에 오 등입니다. 꼴찌입니다. 지역 총소득이 정말 안 좋습니다. 동구의 발전을 위해서는 국가에서 예산을 따오는 것 말고도 금융정책도 필요하고 산업정책도 필요하고 인력정책도 필요합니다. 이 동구의 발전 전략, 경제 발전 전략을 종합적으로 세울 수 있는 저 윤창현, 우리 국민의힘을 밀어주십시오. 여러분, 그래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윤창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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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창현!